건이야, 어? 대답해? 건이 뭐 먹어? 건이 뭐 먹어요? 밥 먹어요?
이거 손이
건이야, 맛있어?
어,
건이 맛있어?
괜찮아.
어? 맛있어? 혼자 먹는 거야? 건이야? 건이야? 사료, 얘 사료 못 먹어요?
어.
그 이거 갈아서 주신 거예요?
아니에요. 그 캔이에요. 여러 가지 캔 섞어서 먹여요.
캔. 근데 얘 왜 못 씹어 먹어요?
안 먹어요. 못 먹어요.
먹을 줄 몰라요?
뭐 사료가 먹는 건지를 몰라요.
아, 왜, 왜요?
모르겠어요. 걔가 병원에서 한 칠 개월을 왔다 갔다 했는데 너무 밥을 못 먹었잖아.
음,
그러니까 계속 병원에서도 그 캔만 주고.
아, 힘든 아이예요?
누구세요? 음, 아니 그런데 워낙 애교가 많아서 그래도 이제 좀 있으면 제 숨소리 들을 수 있을 거예요. 끼끼끼끼 하면서 일로.
어, 그, 그런데 이렇게 사료가 밥이라는 걸 얘는
얘도 고생스럽고.
음, 모르고.
모르고
그리고 선천적 장애잖아 걔가.
무슨 장애가 있어요?
그 여기 코에서 기도로 해서 인두 이제 목으로 넘어가는 관이 제대로 형성이 안 돼 있어서 호흡을 잘 못해요. 그거를 뚫는 수술을 두 번 해줬어요.
어,
우리나라 최초 세계, 세계 저런 애들이 세 번째로 발견됐는데 그 중에서 제일 심하대 얘가. 학회지에 나와서 아마 얘가 이제 그 우리나라 학회지에 나갔을 거예요.
어,
그, 저,
이게 숨 쉬는 소리예요?
음, 그게 숨 쉬는 소리예요.
잘 때도
잘 때도 그러고 아주 푹 잠이 들면 소리가 잦아들어요.
이렇게 그렁그렁 거리면서 얼굴에 딱 붙이고 자나, 자야, 자는 거예요?
예, 예, 목도리 도마뱀.
그거 어떻게 주무세요?
<laughs> 아유, 뭐, 뭐 지금 뭐 몇 년 됐나? 벌써 이천십육 년부터 그러셨는데 지금 십육 년, 이천십육 년생에 얘가 코노텍 애기예요.
십육 년부터. 네. 음. 안녕하세요. 짝건이라고 해요. 여러분도 행복하세요?
네. 따라. <laughs>
<laughs> 수근아, 아니지, 아니지.
건이.
건이야.
우리 집은 다솜이만 빼고 써니도 그렇게 이쁜 애는 아닌데 써니는 조금 내 생각에 조금 자폐가 있...
아, 여기로 고양이 사료를 던져주신 거예요? 강아지 사료를?
예, 이 창, 요쪽으로, 요쪽에서 그냥 여기서 찍어.
네.
그 창문을 열고 이렇게 강아지 사료를 놨는데 우리 강아지를 이제 꼭 하루에 한 번씩 제가 산책을 시켰거든요.
근데 어느 날인가 강아지를 데리고 산책을 하는데 어디서 아웅 하는 고양이 소리가 들려요. 이렇게 보니까 그 녀석이더라고요.
음.
그래서
나리가 지금 열한 살이죠.
열한 살이죠.
네. 아, 아직까지 살아있어요.
예, 예. 그 후로부터 제가 사, 고향 이제 우리 복실이 산책시킬 때마다 먹을 걸 갖고 다니면서 절대로 가까이 안 오는 고양인데, 고양이 보는 앞에서 그릇에다가 캔을 하나가 이렇게 놔주고 제가 한 바퀴 돌고 오면 이걸 먹, 다 먹.
음.